네, 안녕하세요. 주식화백입니다. 10월 28일 즐거운 아침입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부터 살펴볼게요. 다우 0.74 하락, S&P 500 0.51 하락, 나스닥 0.12 상승으로 이제 세 시장 모두 혼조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동안 다우와 S&P 500 같은 경우 워낙 고점이었고, 고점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업종별로는 에너지, 금융, 소재, 산업 섹터가 이제 하락이 좀 두드러졌네요. 유가 같은 경우는 전일 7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한 뒤에 바로 하루 만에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온 걸로 보입니다. 2.35%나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기사에 보면 맥도날드에서부터 이제 코카콜라 가격까지 이제 인상을 예고하고 있으면서 인건비만 10% 이상 급등한 걸로 보이고 있고, 이러한 현상이 이제 공급망 병목 현상, 그 다음에 물류 대란, 원자재 비용 상승, 인건비 상승 등이 이제 조금씩 오르면서 인플레이션이 좀 많이 우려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다음 환율입니다. 환율은 2.4원으로 1170원에 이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위드 코로나에 이은 오프라인 유통주들을 이제 관련 기사인데, 워낙 저평가되어 있는 관련주들이 제법 있더라고요. 물론 저는 뭐 지루해서 못 견디는 종목들이라 천천히, 아주 천천히 꾸준한 우상향을 할 수 있을 만한 종목도 몇 가지 눈에 띄니까, 한번 이런 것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LNG 운반선과 이제 탱커, 원유 및 이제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이게 이제 내년 선가 인상을 견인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LNG 가격이 뛰고 있고, 겨울이 다가오면서 에너지 수요는 늘어나는데, 친환경 에너지 전환으로 화석연료 중에서도 이제 탄소 배출량이 적은 가스 소비량이 급증하고 있기 때문인데, 수요는 늘어나는데 공급은 제한적이어서 LNG 가격이 좀 계속 고공행진을 했죠. 요즘에. 3분기 평균 LNG 가격은 전년 동기 15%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뭐 LNG 운반선 발주가 이어질 수 있는 어느 정도 이제 환경이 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요걸 좀 한번 그냥 보셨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올 3분기 미국의 이제 의류 소비 판매액이, 여기 보시면 베트남 봉쇄령 풀리고 이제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도 몇 개가 이제 뭐 싱가포르에도 있고, 싱가포르 아니고 말레이시아에도 있고, 베트남에도 있고, 동남아 쪽으로 이제 많이 진출을 했죠. OEM 기업이. 요거 좀 주목을 해볼 만한데, 충분히 지금 많이 오르고 있어요. 오르기는.
한세실업도 그렇고 뭐 영원무역도 그렇고 많이 올랐죠 지금 현재. 예, 올 3분기 이게 제 유튜브 종목인데, 예, 전에 올랐습니다. 올 3분기 미국의 의류 소비 판매액이 전년 동기 이제 34% 증가한 것으로 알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미국 소비의 흐름이 좀 양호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올 4분기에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랑 크리스마스가 남았죠. 예, 대목도 눈앞에 두고 재고를 좀 쌓았지 않을까. 예, 그래서 이제 공장 가동률을 좀 많이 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식품 업계가 식품만으로 성장에 이제 한계가 뚜렷한 상황에서 식품 원료와 바이오 산업이 이제 맞물리면 시너지를 낼 수 있다는 판단을 좀 썼나봐요. 예, 친환경 소재와 뭐 친환경 소재는 뭐 레드바이오라고 하나? 예, 그리고 이제 화이트바이오, 그 다음에 의료건강 사업 뭐 이런 쪽에 이제 레드바이오, 예, 사업까지 넓히려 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충 내용을 살펴보면 뭐 CJ에서 이렇게 마스크 필터에다가 CJ 뭐 이런 백신 뭐 그 다음에 뭐 이런 게 이제 스트로우 뭐 이런 게 저거죠. 예, 우리 아는 화이트 바이오. 그 다음에 이제 뭐 레드바이오 같은 경우는 자 이제 뭐 보면 그리고 이제 대상 같은 것도 그렇고 대상에서도 그렇고 뭐 저기 오리온에서도 그렇고, 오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수젠텍이랑 같이 뭐 중국 사업 진출을 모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런 것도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좀 지난 뉴스긴 해요. 예, 이거 어제적 뉴스긴 한데, 예, 국내 배터리 장비 업체들 이제 리비안 공장에 들어갈 배터리 장비를 수주한 거고, 리비안이 최근 장비 입찰을 완료한 가운데 주요 업체들이 이제 최종 공급사로 이제 선정이 됐는데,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몇 개가 이제 이름을 올렸는데, 예, 그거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 계속 늦잠을 자네요. 예, 좀 더 빨리 일어날 습관을 늘려가지고, 예, 기사를 빨리 좀 더 세밀하게 좀 봐야 되는데 제가 요즘 그걸 못해가지고 공부가 좀 많이 밀려서, 자, 오늘 뭐 잡담이었고, <laughs> 예, 오늘 장도 참 화이팅 하시고요. 예, 오늘도 많이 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뵐게요.